굉장히 좋은데요? 중대 발표하고 방종하는 거?
유명해지고 싶다면은 범죄로 유명해질 수도 있긴. <laughs> 내가 훔쳐볼 거거든. 경찰입니다. 내가 마술을 보여주지.
<laughs> 족같은 거 진짜. <laughs> 아, 족같다. 됐다! 됐다! 와. 아니 이런 걸로 틀지 마세요, 씨. <laughs> 아, 뭐 또 이상한 거 만들었구만 이거. 아 근데 퀄리티는 좋네요. 예. 이런 대사 같은 거 도대체 어디서 알아내는 겁니까? 어?
A few moments later.
궁금해 하시길래 이게 뭔데요? 요 영상에서 첫 번째 장면 바가민 고민 상담. 알아요, 알아요, 알아요. 히히, 내가 훔쳐볼 거건 최근 방송에 김전일 흉내. <laughs> 경찰입니다. 병만 더빙 가족여행. 아, 메이플 타 이건 알아요. 내가 마술을 보여주 이건 알았어요. 이야, 부왕 바로 나온 그 영상. 경찰을 피하는 바가민, 사이코노 스토커, 그림자 복도 영혼 집합소, FBI 오프너, 그법 영혼 집합소, 비명소리 메인 채널 바퀴벌레 잡기. 비명소리?
유명해지.
아 이게 바퀴벌레 잡기에서 나온 그거야? 와, 이건 생각도 못했어요. 오, 진짜네. 어. 아 근데 이거 초반이 참 이게 임팩트가 있었습니다.
유명해지고 싶다면은 유명해지고 싶다면은 범죄로 유명해질 수도 있긴.
<laughs>
내가 훔쳐볼 거거든.
경찰입니다.
내가 마술을 보여주지.
뭐 잘 만드셨어요. 예. 죽 같긴 한데 잘 만들긴 했습니다. 예. 참, 예. 계속 만들어주셔서 너무 고맙네요, 근데. 그래서 이런 건 고마워해야 돼요, 근데. 고마울 건 해야지.